달콤 달콤 씨 어딨어?
아이, 밥 잘 먹었다.
어,
어, 철룡아.
아, 뭐야, 왜, 왜, 무슨 일이야?
아이,
아, 그러면 일단 뭐 여기, 여기서 만나는데 우리가 뭐 또 태워다 줄까 그냥?
아이 좋지.
어.
에, 타시죠, 타시죠.
아,
우리 일단 걸러 가자고.
네, 편한데 타시고.
어, 두만아 이쪽으로 와.
어, 그래.
그 강 목사님 그 잘 모셔.
야, 철룡아, 옆에 있는 사람은 또 누구야?
얘 그 있잖아, 그 열 손가락 중에 그 물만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하는 게 얘는 진짜 아픈 손가락이야.
아, 얘는 아파?
아,
그, 그 뭐냐, 철룡아, 김포롤이라고 알아?
어? 우리 실장님인데?
아.
아이, 그 실장이야. 그 밤길 조심하라 그래요. 내가 가만 안 둔다고.
우리 그 뭐야 비행기 타고 싶은 인원들 그 지도 보면은 여섯 시 방에 비행기 모양이 있어. 그쪽으로 올 수 있도록.
예, 비행기 운전도 제가 운전 경력 이십일 년이지 않습니까?
갑시다. 어, 어, 어. 뭐 깨지는 소리가. 그 앞에 범퍼가 좀 나간 것 같습니다.
앞에 범퍼? 야, 범퍼는 어차피 소모품이야. 괜찮아.
이따가 뭐 수리 한번 하면 싹 나아지니까 괜찮습니다.
이거는 뭐 거쳐가는 차다 하고 그냥 편하게 타면 돼.
두만씨 믿고 막 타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나 믿어. 내가 그 뭐 이거 팔 때 내가 입 좀 옆에서 들어줄게. 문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지. <laughs> 야, 막 타라고 했더니 너무 막 타는 거 아니야?
음.
오, 오. 우와, 이거야? 오메. 오메. F? 와.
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 기장 엄춘팔입니다. 김포공항을 지나 제주항공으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뭐야 이거?
어지러워요.
뭐야 이거?
이거 진짜?
그러니까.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Yoyang Town. The local time is one thirty A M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until the seatbelt sign is off. Thank you. こんにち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ね。ありがとう。 Seatbelt ですよ。
야무지네.
전투기도 탈 수 있어? 삼십 해줘.
아, 춘팔이 우리 열두 시에 슈퍼가 경매하러 가는데 같이 가야지. 어. 여기구나.
여기가 섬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착륙장은 어디 있냐? 목사님, 저 떨어집니다. 야! 아, 이거 타면 돼요? 이거 타, 이거.
오.
오!
야무지네 춘파리.
와.
예, 목사님.
아, 다 타시면 됩니다.
뭐 어떻게 뭐 경매장으로 가는 건가 낙화씨?
일단은 집을 한 채 준비해뒀습니다 저희.
넓어야 될 거야. 뭐 이런 데가 집이라고는 하진 않겠지.
아, 이런 데도 있다 보여드리는 거고요.
와우.
여기 분위기 좋다 이쪽.
그러니까요.
이거 맵이 어디서 많이 본. 아니 내가 옛날에 미국에서 산안드레아스라는 게임을 했었는데 거기랑 좀 비슷한 것 같네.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게 한인타운에만 있었어.
집은 어디 있나요?
어디로 가는 거야?
미안한데 우리 멀어 죽겠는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낙화?
아, 목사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별장이나 있는 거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대해도 되는 건가?
야, 씨.
아, 아까 그 춘봉 씨가 한 시에 놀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야, 너 길 모르지?
아니 길, 아니, 길을 잃어가지고.
어디 가는 거예요?
우와.
오.
이런 데겠습니까? 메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진짜?
아니 뭐 어떡하려고 이렇게 기대컨을 하지?
이야!
대문 딱 열고. 자,
뭐야 이거야? 아 우리 우리 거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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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거야 교회 거.
와.
우리 교회 거라고요?
어.
아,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여기.
오.
교회랑 어울리는데?
대요.
와우. 방 잡아, 방 잡아, 방 잡아.
얘들아 골라 잡는 게 너의 너 임자야 임자.
목사님, 저는 이 방으로 하겠습니다.
어. 오.
저희 집보다 큽니다.
<laughs> 야, 이거 야 씨.
여기 그냥 침대 하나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큰데 진짜? 멋있다.
성부와 성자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한다. 에이멘.
에이멘.
아, 너무 고마워 진짜.
목사님 워터파크 가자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워터파크 가자입니다. 워터파크.
어 어디든 가 가자고.
오.
아 여긴가 봅니다.
여기야?
아, 여기군요.
들어가셔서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오.
어, 저것도 할 수 있나?
이거 다 탈 수 있습니다, 목사님.
어, 다 탈 수 있는 거야 이거?
놀이기구.
<laughs> 재밌나 보네. 오!
나 먼저 갈게 두마씨.
가자! 우후! 우후! 요것도 한번 타보자. 가자! 우후! 우후!
오.
저희 다시 올 때 그 뭐야 비행기 타고 와도 될까요? 혹시 저희는?
아유 그럼요 목사님.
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이 참 좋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우리 좀 다시 가볼게요 그쪽으로 일단.
목사님 하나 둘 셋 점프하면 알아서 갈 거입니다.
잠깐만요. 한 명씩 점프 점프 해주세요. 기다려보세요.
예, 예.
예.
하나 둘 셋 얍. 하나 둘 셋 얍.
예.
얍. 얍. 얍.
오
얍.
오, 요런 느낌으로 얍. 아, 좋은 꿈이었다. 좋은 꿈이었어.
예, 아, 뭐, 같은 꿈을 꾸신 것 같습니다.
완전 퍼졌어 이거. 어디요?
뭔 일이요? 아니, 제 주차하려는 틈에 소환이 돼가지고.
너무, 너무, 너무 놀랬습니다.
미안.
심장이 정말.
에이, 일부러 한 건 아니고 이게.
오천 원이나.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수고해요.
너지 닮았는데.
기다려봐.
그 혹시 얼, 얼마 정도 나왔나?
왜?
두만상 키 왜 이렇게 작아졌어?
네가 힐을 신고 있는 걸 생각해 이년아. 야 황 사장, 너 이따가 이따가 경매하냐?
어, 경매해야지.
아래 얼마 있어 지금?
난 지금 한 개인 돈으로만 오십만 달러 있지.
아이 돈 많네.
아이고 돈.
아, 이게 다 경찰이 준 거야.
아, 그래?
고사장 돈 따고 빈바다 돈 따고.
<laughs>
뭐야 너?
어머니 잠깐 일로 와봐.
안 꺼져?
알겠습니다.
주머니 얼마 있어?
십육만 달러 있습니다.
이백 한번 가자.
야 황 사장 어디 있어? 황 사장!
황 사장 어디 있어?
황 사장!
정말이 오잖아.
현금으로.
야, 황 사장.
황 사장.
어어어.
야 룰렛 한번 하자.
룰렛 한 판 하자고.
아, 그거는 아 사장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지금. 내 돈이 아니야.
아 허락 받아봐.
어.
황 사장 따와.
얼마 얼마?
야 십육만 달러 가자.
할래 말래.
해! 할래 말래.
들어와 이 새끼야.
너 뒤졌다 넌. 야 이게 도화정이 다 돈 딴 놈이야 나.
오케이, 강두만이 기다려.
두만이 보여줘.
십육만 달러 간다.
강두만이 내가 진 적이 없어.
오늘 첫 번째로 질 줄 알아 이 새끼야.
오케이.
황정민 뒤져 이 새끼야.
내가 몰아줄게.
나는 절대 안 죽어. 난 절대 아니야. 난 절대 아니야.
잠시만.
잘가 이 난 아니야. 너 뒤졌어 이 나이스. 어디 밥 새끼가 이거.
하면 되잖아.
뭐 진 적이 없어 이 새끼야?
아니 이거 방 두 마리 이거 얼마 빵이었어?
십육만 달러 빵.
십만.
어 씨발 황 사장 십육만 원 메꿀 때까지 올라오다.
야 강두만이 삼십만 달러 가자고.
야 씨발 해봐.
이엠에스 쪽으로 와 빨리 다.
아 지금 말입니까 목사님?
어 안 돼?
그 룰렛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땄습니다. 십육만 달러.
십육만 달러 땄으니까 빨리 와.
알겠습니다. 야 정민아, 우리 목사님이 부르신다.
어, 우리 가야 돼.
수고해라.
어, 수고해.
다시죠.
두만이 태워줘.
예, 타시죠. 아, 달달하게 빨았습니다. 예, 왔습니다.
네.
일단은 돈 나한테 다 줘. 다 주고 끝난 다음에 다시 주고 분배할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목사님, 지는 그러면 이체로 보낼게요.
내연한
이체로 보낼게 나머지는.
그러니까 현금.
이 새끼 뭐야?
말로마 내 여자 건들지 마.
뭐? 에이, 거지가 오해님 씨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이 새끼 뭔데? 아니 저 새끼 뭔데?
싫어요. 저희 얘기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세요. 싫어요. 여기 병원이에요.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두 마리.
목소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럼 일단 우리 비행기 타고 갈 거니까 비행기로 가, 다 가 있어 얘들아.
근데 이거 안 넣어졌는데?
이거 버그라서 안 들어가더라고.
잡신 불러서 처리하면 돼.
이제 필요 없어. 어차피 곧 슈퍼카 타니까. 예. 뭐야?
아이 필요 없다며.
뭐 하는 거예요?
아 이제 슈퍼카 타는데 이거 고물차 타서 뭐해? 곰이야.
예.
확실하게 넣어줄게. 저기 기름통 옆에 대봐.
두만씨.
아이 확실하게 해줄게.
이 하얀색 보이지? 하얀색 저기 앞에 대.
아, 나와 나와 옆에 나와.
자연스러울 때.
네, 터뜨리세요.
야 곰이야 보여?
터뜨린다!
터뜨린다! 자 이제 써니오를 타야지 곰이야. 아 씨발 아! 이제 새로운 써니오가 오잖아.
써니오니오니오.
그래 그래.
진짜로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나와 함께 했던 오토바이지.
걔는 이제 없어. 잊어.
이제 보내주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두만씨 거기 괜찮겠어요?
가자.
믿음으로 이겨보세요.
오케이. 내게 사자 같은 길인가 보다.
뭐야?
여기서 기다리는 중.
차 들어 올려.
그럼 차 들리나?
안 들렸다. 어, 들렸다.
안 오시네.
그게 네 써니오냐? 아, 야, 이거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
그러면은 저 이 차도 저길로 갖다 보내봐. 어, 앞에다 딱 대. 자, 여기서 여기서 마지막 한마디 해.
가. 가.
이제 갈게.
네.
야, 차 달궈지는.
와, 입고 있네. 돌아가는 거야,
너의 써니오도 다음에 사면 되지. 야야야, 앞에 보고 다녀, 야! 야, 여기서 죽이면 안 될 거야. 어? 이엠에스.
죽었네?